좋아하는 2/4였는데 뭐였지? 단발? 단발 해달라고? 진짜? 나 지금 열심히 기르고 있었는데 고민이네. 음... 음... 뒤에요? 화장실이요, 화장실. 아, 내가 처리했어. What's in my bag? 얼굴형 관리요? 아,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외모에 관심이 좀 많이 생기면 좀 원하는 뭔가 메이크업 같은 거랑 헤어스타일을 좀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앞머리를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좀 답답하게 자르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일자로 자르는데 약간 이렇게 볼륨감 있으면 얼굴형이 안 예뻐 보여요. 그래서 약간 시스루 하거나 볼륨감이 없이. 피부 관리는 진짜 열심히 순한 거 바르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좋았다가 뒤집어졌다 하는데 지금은 좋을 때라서 지금 자신 있어요. 그치만 이제 호르몬 때문에 늘 좋진 않다. 그럴 때는 이제 괜찮은 연고 같은 거 쓰고. 편의점인데 마실 거? 하이볼 마셔야지, 하이볼. <laughs> 최근에 봤던 드라마나 영화? 드래곤 길들이기 재밌었는데 끝났죠, 그거. 와, 댓글 처음 써보는데 캔디젤리 러브부터 좋아했고 단발보다 긴 머리가 훨씬 좋아요. 우와, 앞머리 있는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해요. 저도 어디서 댓글이나 이런 거 진짜 아예 안 쓰는 편이에요. 전 좋아요 누르는 것도 좀 부끄럽고 뭔가 그래서 안 쓰는데 이렇게 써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진짜 좋아요. 하이볼 안주 추천? 뭐가 좋을까? 약간 매콤한 스지탕 같은 거 맛있겠다. <laughs> 콘서트 옷 주제가 하옵드? 맞아요. 꿈의 집 컨셉이에요. <laughs> 나도 류수정한테만 써. 진짜?
고마워. 수정씨 입술 정보 훔쳐오고 싶다. 지금은 롬앤의 피치 허니비랑 지금 이거 썼어요. 다이소에 파는 플레이 101 바이 에뛰드 핑크 베이지. 이거 괜찮아요. 약간 핑크 베이지라고 하는데 그렇게 pinky하지 않아서 저는 너무 핑크하면은 안 어울리는데 얘 괜찮아요. 이렇게. 그쵸? 괜찮죠? 그래서 막 바를 때 좋아요. 블러셔는 너무 섞어 발라서 모르겠어. 근데 내가 알아올게요. 브랜드 중 최애? 저 원래는 근데 그 브랜드 중에 최애가 너무 어려운 게 쓰는 것마다 달라요. 섀도우는 이거 좋아해요. 섀도우 저 맨날 쓰는 섀도우 있거든요. 이거 클리오. 클리오 이거 뭐야? 이거 이름 있는데? 뮤트 라이브러리. 이거 최고. 저 퍼스널 컬러 모르겠어요. 퍼스널 컬러 안 할 거예요. 버릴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냥 좋아하는 걸 쓰고 싶어서. 퍼스널 컬러 몰라요. 근데 뭔가 봄 브라이트 같아요. 여름 뮤트에 걸친. 왜냐면 또 너무 웜한 건 안 어울려요. 제품 광고? 였으면 좋겠다. <laughs> 쓰는 색깔만 빵꾸 났대. 맞아, 나 연한 색깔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뮤트 라이브러리. 나 잠깐 키려고 했는데 여러분이 재밌는 질문을 많이 해줘서 못 끄겠어요. 근데 네이버 블로그에 분석된 게 너무 약간 사진이 너무 못 나온 걸 갖다가 이것도 안 어울리고 저것도 안 어울리고. 맞아요. 저 미지근한 거 잘 어울려요. 연한 거. 맞아. 그래서 나는 팬싸에서 수정님 보면서 든 생각, 오늘 하루 따봉을 몇 번 하실까? 여러분이 최고니까 따봉을 많이 해야죠. 어떻게 따봉을 안 하고 배겨? 너네가 최고인데. 콘서트 정보 왜 안 줘요? 그렇게 정보를 뿌렸는데 왜 정보를 안 주냐니. 콘서트 드레스 코드 같은 거 어디로 공지하나요? 옛날에는 인스타로도 했었는데 요즘엔 버블로 했었어요. 아, 여쿨? 맞아. 제가 봄브라이트에서 여쿨 사이인 것 같아요. 수정이는 네일 안 하는 편이야? 네, 저는 네일 아트 하기에는 이제 요즘에 기타도 많이 치고 해서 계속 잘라야 되고 그래서 안 하고 있는데 요즘 좀 하고 싶어요. 안 한 지 한 몇 년 돼가지고. 지호야, 나가, 너. 드레스 코드 지금 정할까? 그래. 그러면 지금 얘기해보자. 뭐가 좀 좋아? 라디오 게스트로 자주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혹시 노리는 라디오 있어요? 저 노리는 라디오 좀 많아요. 렌즈 안 꼈어요. 잠깐만. 지금, 잠깐만. 재밌는 질문 너무 많은데? 일단, 라디오는, 지금 노리는 라디오는 윤상 선생님 라디오랑요. <laughs> 그리고 저희 언니가 봉태규 선생님 팬이라서, 오, 뭐야, 이게 뭐야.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없애? 됐다. 왜 갑자기. 그렇고, 우리 드레스 코드를 정해야 되거든요. 약간 또 너무 어려운 걸 하면은 여러분이 많이 못 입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마린룩 했을 때 좀 포괄적이라서 많이들 입고 왔어요. 그래서 화이트 드레스면은 남자분들 좀 힘들잖아요. 3회차 다 다르게? 키치한 룩? 반다나? 굿즈티? 정장? 핑크색? <laughs> preppy look? 검정색, 흰색? 화이트 셔츠? 헉! 그러면은 구름이 흰색이니까 다 흰색 입어볼래요?
할 수 있지. 흰색은 쉽잖아. 아니면 나도 그것도 좋아. 이거 잠옷 룩. 그러니까 진짜 잠옷 말고 그 잠옷 같은 약간 셔츠라던가 파자마 셔츠, 파자마 팬츠 이런 느낌. preppy도 좋은데 preppy는 좀 더 잘 어울릴 때 하면 좋을 것 같아. 그 공연이랑. 그래, 그럼 화이트 상의로 맞추자. 어때요? 화이트 상의 or 파자마 룩. 어때? 좋아? 아무튼 여러분, 저 원래 얘만 까보고 가려고 했는데 파자마 좋아요? 알겠어요. <laughs> 좋아. 러뽕? 들고 가도 되지. Why not? 응, 셔츠 좋아요. 화이트. 알겠어. 아니, 그러니까 파자마 없으면 흰색. 콘서트 가고 싶어? 놀러와. 9월 20, 21일에. 오늘 영통 재밌었어? 반응 잘해줘서 고마워. 아니, 근데 좀 슬퍼. 나도 내가 찾아가고, 응? 근데 찾아가잖아. 이렇게 나한테는 팬싸나 공연장을 여는 게 너네를 찾아가는 거란다. 그 마음을 알아줘. 예매하기 참 힘들어요? 아니에요. 지금 예매할 수 있을걸? 예매할 수 있어. 티켓 링크, 맞아요. 표 있어. 아무튼 오늘 팬싸 하며 느낀 점은 여러분이 정말 다정하고요. 정말 정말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착하다는 거 말고 뭐라고 해야 될까? 좋은 사람들이야. 이렇게까지 우리 행복해도 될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약간 이렇게까지 뭔가, 그만 얘기할래. 아무튼, 뭔지 알지? 그렇다. <laughs> Thank you. Thank you. 팬싸 안 가도 얼굴 기억하죠. 전 팬싸 안 가도 인스타 댓글만 봐도 여러분 기억하죠. 아이디 다 외워요, 저. <laughs> 아이디 다 외워, 나. 조심해. 나 기억력이 좋다고. 기억력이 좋다고. 다들 이름 부르면 놀라던데 당연하다고. 요즘 들어 더 동그래졌다고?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저는 이 친구를 뽑았고요. 귀엽습니다. <laughs> 귀엽습니다. 하지만 나는 모를걸? 무슨 소리예요? 여기서 실명 언급해요? <laughs> 영화 연기 역할을 한다면 멜로, 로맨스, 드라마, 스릴러. 전 드라마 스릴러 하다 우는 거 아니에요? <laughs> 효빈이야, 알지. <laughs> 뭐가 닮아? 아, 얘랑? 무슨 인형이냐고요? 이거 팬분이 주신 인형인데 랜덤 박스라서 오늘 한번 켜봤어요. 이러다 주민번호 말하겠네? 다행히 여러분 주민번호는 몰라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진짜로 가보도록 할게요. 일진 연기 잘할 것 같다고? 나의 캐릭터를 정말 모르네.
아, 팬분 아니에요. 아무튼 사플페 스포 마지막으로 하고 가겠습니다. 사운드 플래닛 페스티벌에서 아주 기깔나는 의상을 준비했어요. <laughs> 제가 정말 아끼는 옷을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마지막 팬싸 너무 즐거웠고, 랜덤 뽑기 같이 해서 즐거웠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지금 왔어요? 어떡해. 궁금한 거 있어요? 궁금하면은 하나 대답하고 갈게요. 콘서트 갈게. 고마워. 열심히 준비할게. <laughs> 알겠어. 바이바이. 내일 주말 잘 보내. 안녕. <laughs> 안녕. 바이. 안녕.